안녕하세요 여러분, 피부과전문의 오수진입니다. 오늘은 무좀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무좀은 피부 가장 바깥쪽에 곰팡이 감염에 의해 발생하는 감염성, 전염성 질환입니다. 주로 이런 모양들로 잘 나타나죠. 잘 생기는 부위는요, 발의 이 부위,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발가락 사이에서 잘 생기는데요. 이 부위는 해부학적으로 꽝 하고 폐쇄가 되어 있어서 온도와 습도가 가장 높아서 이 부위에 가장 잘 발생을 합니다. 주로 무좀은 목욕탕, 수영장 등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 전염이 돼요. 다른 무좀 환자에게서 떨어진 비늘을 통해서 전염이 됩니다. 가족 중에 무좀 환자가 있으면 같이 긴밀한 생활을 하면서 서로 옮기기도 하죠. 그렇다면 우리가 흔하게 얘기하는 습진과 무좀의 차이점은 무엇인가 궁금하시죠? 습진은 피부의 염증을 이야기를 해요. 주로 치료할 때에는 바르는 스테로이드제로 치료를 하고요. 무좀은 진균, 즉 곰팡이 감염에 의해서 발생하는 전염성 피부 질환입니다. 바르는 항진균제, 즉 곰팡이를 죽이는 약으로 치료를 해요. 무좀을 습진인 줄 알고 스테로이드제를 발라버리면 잠깐 좋아지는 듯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더 나빠지니까 주의하세요. 정확한 무좀의 진단을 위해서는 KOH라는 검사를 통해서 다음과 같이 진균, 곰팡이를 직접 확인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임상적으로도 좀 가늠을 해볼 수는 있어요. 무좀은 발뿐만 아니라 온몸에 다 발생을 할 수 있는데 온몸 어디든지 곰팡이, 진균에 의한 감염이 발생을 하면서 다음과 같은 피부 병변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얼굴에도, 그리고 두피에도, 그리고 몸에도, 그리고 사타구니에도 이렇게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위가 곰팡이, 진균에 감염이 되면서 발생을 한 거예요. 이러할 경우에 임상 양상의 특징은요, 이렇게 곰팡이가 바깥으로 퍼져나가면서 병변의 바깥쪽이 더 튀어나오고 더 빨갛게 보여요. 원심형으로 이렇게 퍼져나가는 피부 병변의 모양으로 주로 나타납니다. 이러한 무좀의 주된 치료 방법은 바르는 항진균제, 즉 진균, 곰팡이균을 죽이는 연고를 바르는 것인데요. 치료 기간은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만 대개 수개월 이상 바르셔야 돼요. 재발을 매우 잘하거든요. 다음과 같이 발톱에도 무좀이 발생을 하죠. 이와 같이 발톱에 무좀이 발생을 했을 경우에는 먹는 항진균제, 먹는 곰팡이 죽이는 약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각질층이 두꺼워서 바르는 항진균제의 흡수력이 매우 떨어지거든요. 하지만 먹는 항진균제는 간 기능 검사가 필수적이고 간질환이 있는 분들이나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 어린아이나 수유부 등에서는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새는 바르는 발톱의 항진균제도 먹는 항진균제 못지않게 우수한 효과를 자랑하면서 신약으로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주치의 선생님이랑 한번 상의해 보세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